바이오 산업이 확대되면서 이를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삼는 기업이 하나둘 늘고 있습니다. 몇몇 기업은 바이오 산업 중심으로 전환하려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는데요. 유양디앤유가 희귀질환치료제 개발을 통해 본격적인 글로벌 바이오 산업 진출을 선언했습니다. 박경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양디앤유가 바이오 시장 진출을 본격화합니다. 합작법인을 통해 글로벌 시장 공략도 강화합니다. 이를 위해 미국신경줄기세포연구소와 합작법인 룩사바이오를 설립했습니다. 지난 1976년 설립된 유양은 그동안 전원 공급장치 분야 등 전기전자 산업에서 주로 활동했습니다. 미래 산업으로 꼽힌 바이오 산업이 해마다 성장세를 나타내면서 새로운 먹거리 창출을 위해 주력 분야 전환이란 승부수를 띄운 겁니다.
희귀질환에 대한 시장은 매년 기존 제약시장보다는 급성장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매년 두 자릿수인 10% 이상의 어떤 성장성을 보이고 있고요.
유양의 도전은 그동안 치료제가 없었던 희귀질환 분야에서 이루어집니다. 실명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로 꼽히는 건성 황반변성치료제 개발에 나섭니다. 손상된 망막세포를 대체할 수 있는 줄기세포 치료제를 만드는 겁니다. 지난 2017년 기준 7조 원 규모였던 해당 시장은 내후년 13조 원까지 늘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시장 선점을 위해 유양은 빠르면서도 안전한 치료약 개발을 모토로 삼았습니다. 해외 주요 대학이나 연구기관과의 공동개발로 유망 신약 물질을 초기에 확보하고 이후 합작법인 설립을 통해 임상과 상용화에 나선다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효율성을 좀 강조하기 위해서 저희는 연구 단계에서 싼 가격에 적은 비용을 들여서 연구에 지원을 하고, 그로 인해서 발견한 어떤 아이템들을 조인트 벤처를 세워서 거기서 디벨롭한 후에 라이센스 아웃이라는 어떤 그런 과정을 거쳐서.
유양은 전임상을 통해 제품 안정성 부분에서도 데이터를 확보해 놓은 상황. 이를 바탕으로 오는 2020년에는 미국에서 임상시험을 본격화할 계획입니다. 위험성이 낮으면서도 빠른 연구 도입을 앞세운 전략을 통해 시장 내 획기적인 신약을 탄생시킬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빡센뉴스 박경현입니다.